찬희송이 지금 어디 가요?
이모님네.
이게 뭐예요?
뭐가요? 지하철.
맞아요.
지하철.
맞았어요. 크롱 어떻게 해요? 크롱은?
이렇게.
뭐라고요?
'Cause I'm your lady, and you are my ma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희야!
안녕하세요.
안녕. 빠이빠이. 건호야!
이거 보고 많이 컸다.
건호 안녕.
아니, 얘는 소리가 아니라 시켜주고.
Never wonder where I am, 'cause I.
민서공주님 뭐 골라요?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and just like the guy whose feet are too big for his bed, nothing seems to fit.
민서야 뭐 먹을 거야?
Those
Hi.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 <laughs> 영어로.
아, <laughs> 아니.
Nice to meet you. <laughs> 자, 건희 일본어로.
아니, 일본어 하는 거 창피해요.
창피해요? 왜요? 건희 일본어 잘하잖아요.
뭐 일본 사람이랑 같이 하는 건 창피하지 않은데 너무 창피해.
한국 사람이라면? 그러면 이모부가 일본 사람이라 생각해봐.
야야, 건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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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야. 언니는 우리 아파트 놀이터에서 중국어를 엄청 많이 써. 근데 다른 사람이 안 배웠잖아.
맛있어요? 건희 맛있어요?
오이시.
おいしいです. 일본어 있다. <laughs> おいしいですか? 찬희송이 맛있어요? 단무지만 먹네.
하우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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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우츠. 아프진 이거 중국어예요. 뜨겁진 않아.
중국어예요? 무슨 뜻이에요?
맛있어.
오, 잘한다.
Gonna stop the rain by complaining, because I'm free. Nothing worrying. It won't be long till happiness steps up
여기 멍멍 있다, 멍멍이. 대박이다, 진짜.
<laughs>
Falling on my head. But that doesn't mean my eyes will soon be turning red. Crying's not for me, 'cause I'm never gonna stop the rain by complaining.
예, 안녕하세요.
'Cause I'm free. Nothing's worrying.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찬희송이 우리 어디 가요?
피자 사오루요.
피자 맛있어요?
피자 맛있어요.
피자 좋아해요?
네. 나도 나도 나도.
오늘도 특별한 것 없는 날이겠지. 아무런 기대감도 없는 하루겠지. 무언가 특별한 것이 주어져야만 너만의.
야, 이거 누구예요?
아빠!
김치. 민서 줄. 오우, 귤 잘 먹네. 엄마 좀 일어나시오.
나.
누가 뺐지요?
누가 뺐?
누가 뺀 것 같은데.
하나, 둘.
와, 잘 그리. 솜사탕. 아빠 끄러.
근데 바람이 이제 불 것 같진 않아.
아빠.
바람은 지나갔어.
고마워요.
민서 국자가 끝내준다.
좋네.
최고다.
아빠 여기는
민서야.
아빠 여기 앉아.
아빠 여기 앉아요? 아빠.
저쪽으로 보니까 이건 좀 잠가야 되겠다.
아, 웃기네.
밖에 나가는 게 진짜 편리하시.
엄마 앉아.
아빠 모래 노래해요.
노래 노래해요.
어떻게 모래 노래를 하니? 아빠한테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지 마.
우이. 뭐예요?
모래밥이야, 모래밥.
모래밥이에요?
똥이야, 똥이야.
<laughs> 아니야, 뭐 만들어요?
오빠.
언니처럼?
말만 하면 돼, <laughs> 시골은. 오직 하면 민서 시골 할아버지한테 비행기를 좀 만들어 달라고 해서 타야 되겠대.
<laughs> 자기야.
이번에는 새 나라와 원수.
이거 엎으면 돼. 이거 뒤집어.
자, 이걸로 또 담아. 자. 그래 그렇게 시작해봐.
한 나라가 있었어요.
그런 전설이 있었어?
응. 그런데 높은 산들의 식물들도 결국 싸웠다고 해. 그만 들어와.
아. <laughs> 아, 예쁘다.
빠이빠이. 이 할머니가 놀러 갈게.
너 머리가 너무 다 빠졌어.
후끈하다. <laughs> 콜라. 축하.
주저치 말고 지금 시작해봐.